오재일 초구를 쳤습니다. 자, 쭉쭉 뻗어나는 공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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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루 홈런 오재일. 오재일 오 정말 만루 홈런을 두 개 쳤. 루킹 삼진. 타석에 올라왔습니다. 초구를 쳐냈습니다. 좌측 좌측 김현수 점프 캐치. 이게 바로 김현수 클래스. 잘 쳐. 수비도 잘해. 4구 삼진. 유희관 안쪽으로 헛스윙 삼진. 3구 삼진 갑시다. 자, 여기서 야, 허경민 던지고 헛수비. 이게 바로 허경민의 헛수비 아닙니까? 바깥쪽 공 여기서 슬쩍 치면서, 자, 아직 시간 있어요. 오재원 던지고 아웃입니다. 역시 오재원 헛스윙 플레이. 자, 여기서 치는 공, 뜬 공, 최재훈 끝까지 따라잡고 잡아냅니다. 야! 변화구 슬라이더 헛스윙 삼진. 18승을 달성하는 거거든요. 오늘 이기면 역사적인 날입니다. 바깥쪽 헛스윙 삼진. 두산이 6대5로 이겼습니다. 이현승 세이브. 유희관의 시즌 18승. 두산 베어스 최초 좌완 투수 토종 투수.